수능특강 확률과 통계 85페이지 2번입니다. A 영화 다운로드 사이트에서 한 개가 1.2, 표준 편차가 0.2. A는 정규 분포를 따르겠죠? 1.2, 0.2의 제곱 이렇게 따르는데, 그 다음에 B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영화 파일 한 개의 크기는 평균이 1, B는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1이고 0.6의 제곱입니다. A 영화 다운로드 사이트에서는 1.4기가 이상의 파일을 다운로드 할 때만 추가 요금이 부과되고, 추가 요금이 얼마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없고 그냥 추가 요금이 부과된다 안 된다 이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P에 A라고 할까? 확률 변수를 A라고 하자. 그래서 A가 크거나 같으면 되죠? 1.4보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에서는 A기가 이상일 때만 추가 요금 부과된다. 추가 요금 A추, 얘가 A추 확률, 얘는 B추 확률 되겠죠? 이 상태다. 재민이가 임의로 A, B 두 영화 다운로드 사이트 중에 한 군데에서 다운로드한 한 개의 영화 파일이 기본 요금에 추가 요금이 부과된 영화 파일일 때, 그냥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쑥 봤는데 이게 추가 요금이 부과된 영화 파일인 거야. 이해되겠죠? 근데 그게 하필 B에서 받은 확률 이 되니까 완전 처음으로 돌아가서 확률이라는 게 뭡니까? 전체분의 해당 아닙니까? 전체분의 해당. 그지? 그러면 뭐 해주면 돼? 전체분의 B에서 주 B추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럼 전체는 뭐야? A추 플러스 B추죠. 되겠지? 뽑았는데 어쨌든 추가 요금 된 저 사이트인 거야. 그래서 A추 플러스 B추분의 B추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분의 해당이니까. 이해되겠죠? 근데 그게 얼마라고? 37분의 41. 좀 이따가 적겠지만 여기가 37분의 41. 요 상태인 거죠. 그럼 얘네 확률을 구해서 두 개 더한 다음에 그거분의 이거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게 47분의 31 이렇게 되게 해주면 되겠네. 근데 얘가 좀 문제지. 왜냐면 A가 얼마인지 몰라 지금. 얘는 아마 숫자로 나올 거야. 근데 얘가 숫자로 안 나오겠지.
되겠죠. 그럼 일단 구할 수 있는 것부터 구해놓자. 그럼 얘는 표준화 시키면은 G 해놓고 1.4에서 1.2 빼고 0.2로 쪼개면 되죠. 이렇게. 그럼 이거 하면 0.2니까 0.2니까 1이네 1. 맞지? 요 상태네. 근데 이게 그 정규 분포 표가 나와 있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게 돼 있죠. 자, 이것도 꼼수 써놨지? 0부터 1까지 줬어, 그지? 적어줘야 되는데. 그럼 이거는 고래등 그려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그려보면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이건데 나한테 준 게 이거란 말이지. 그러면 내가 지금 원하는 거는 0.5에서 그지? 얘 뺀 것만큼 아니겠어? 0.34 뺀 만큼이겠네. 그래서 0.16이겠네. 확률 구했어. A추 구했어. A추. 요거 구한 거야. 되겠지? B추는 지금 몰라, 그지? B추 몰라. 그냥 B추라고 적어놓자. 그다음 위에도 B추 이렇게 하자. 여기까지가 2번. 이제 2번으로 가서 조금 전에 우리 얘기한 거 0.16에다가 더하기 B추 분의 B추 하면 그게 얼마? 37분의 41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이렇게. 왜 자꾸 37이래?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이거 곱하면은 47 곱하기 B추 는, 아, 계산이 너무 귀찮은데, 31 곱하기 0.16 더하기 31 B추 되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계산해주면 이거 왼쪽으로 넘어갈까? 넘어가면 얘 얼마? 16 곱하기 B추는 31 곱하기 0.16. 아, 계산이 되게 돼 있네. 그지? 탕탕 없애버리면은 0.01 됩니까? 그래서 얼마? 0. 그냥 1 곱해. 1 곱한 다음에 점 두 개 해주면 되는 거니까. 한, 둘, 이렇게 0.31. 되죠? 3번. 근데 이 0.31이라는 게 누구냐면은 P에 B가 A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0.31인 거거든, 지금. 이해되죠? 그래서 고래등 그려서 확인을 해보는 거죠. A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0.31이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을 거야. 그지? 그래서 지금 표준화를 안 시켰네. 표준화 안 시켰네. 여기까지 맞지? 여기까지 맞고 표준화 시킨 다음에 그 고래등 다시 그리자. 자, P 한 다음에 여기를 G로 바꿔주면 되고 크거나 같다. A 마이너스 아까 얼마? 1. 그 다음에 0.6 이렇게 고래등 다시 그립니다. 여길 거란 말이지. 근데 이거 다 적기 귀찮으니까 여기 네모 해놔. 네모 해놓고 나서 요만큼이 0.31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이해되죠? 그럼 0.31을 어차피 그 분포 표에는 없어. 왜? 표에는 무조건 0부터 어디까지라고 그러지. 그러면 0부터 네모까지. 제대로 적을까? T에 0보다 그 크거나 같고 G가 그 다음에 네모 대신 저거 적으면 되죠? 저거 적으면 되죠? A-1 0.6. 한 개 얼마 나온다? 여기 0.3이니까 0.19 나오겠네. 근데 그 0.19가 여기 있죠. 얘가 0.5네. A-1은 0.6이 넘어가면 되죠? 그럼 5, 6 두 개에서 30 맞지? 근데 점 두 개. 그럼 0.3입니까? 그래서 A는 1.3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근데 A 값을 구해달라니까 그냥 A는 1.3.